하이요. 여러분, 제가 정말 운동이 가기 싫었는데 갑니다. 여름엔 진짜 운동하기 싫은 것 같아요. 왜냐? 너무 더워서 내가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살이 빠지고 있는데 내가 운동을 해야 하냐? 라는 생각도 들고 처지기도 하고. 근데 엄마가 계속 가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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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엄마 덕분에 갑니다. 갑니다. 난 운동을 간다. 아, 엘리베이터 놓쳤다. 좀만 빨리 나올 거야. 막 올라갔네. 야! 힘들어. 아이, 기운 없어 죽겠는데. 차가 막혀있네요. 야! 가겠죠. 간다. 정말 서울에서는 차 자꾸 봐야 돼요. 후! 나왔다! 하하하하하하! 성공! 오늘 엉덩이 운동은 너무 많이 했어요. 내 엉덩이. 여러분, 정말 군살 없는 몸매가 되려면 제가 여기서 한 3, 4kg는 빼야겠죠. 사진을 어떻게 찍어도 잘 나올 텐데. 너무 더워서 카페로 피신 왔습니다. 있을 수가 없어요. 에어컨을 틀어도 더워요. 전 이상한 작업실에 있나 봅니다. 슈에무라 제품 사고 먹는 팟타이. 호! 약속 있어서 나가요.
참 배가 고프네요. 안 돼! 차 밀려! 안 돼. 껴주십시오! 아, 왜 저는 코 안이 가려울까요? 코 파는 게 아니라 코 안이 너무 가려워. 이게 비염일까요? 뒤에 라이트가 너무 세! 눈부셔요. 언니들 차는 안 막히는데 너무 추워요. 하지만 미니쉘이 지금 딱딱해지고 있어. 오, 많이 딱딱해졌어. 그렇다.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해야 되는데.
혹시
어색한 영상. 항상 사진만 찍어서.